안녕하세요. 오늘의 쉼표 표지은입니다. 지난 한 주 무사히 잘 보내셨나요? 굉장히 많은 비가 전국에 내리면서 피해를 입은 지역도 또 피해 규모도 상당했습니다. 매년 여름마다 역대급 강수량, 역대급 폭염 이런 이야기들을 계속 보게 되는 것 같은데요. 마음이 참 무겁습니다. 올해는 그래도 부디 나아지길 바라는 마음이었는데 뉴스들이 참 착잡하더라고요. 부디 오늘의 쉼표와 함께해 주시는 여러분들께는 큰 피해가 없으셨기를 바라고요. 또 앞으로도 무엇보다 더 이상의 큰 피해가 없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달라지는 환경이라는 걸 더 경각심 있게 느끼는 것 같은데요. 지금을 현명하게 지켜내고 또 다음을 대비할 수 있는 지혜가 우리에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비가 많이 오다 보니까 어, 요즘은 외출을 삼가고 집에서 또는 집 근처 반경 몇 킬로 안 되는 정도로 생활 반경을 확 줄인 것 같아요. 가급적이면 실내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을 위주로 일상을 보내고 있습니다. 책도 읽고요. 운동도 하고 아침 루틴도 이젠 잘 지키고 있습니다. 뭐 늘 똑같아서 재미없어 보인다고요? 근데 그 안에서 약간의 변주가 또 있어요. 요즘은 책을 예전에는 한 권을 읽으면 그것만 읽었는데 한 권이 다 읽히면 다음 권으로 넘어갔는데 지금은 좀 여러 권들을 한 번에 같이 읽고 있어요. 근데 이것도 나름대로 재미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요즘은 운동 중에서도 등 운동하는 거에 좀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확실하게 제 일상을 튼튼하게 지탱을 해주는 힘은 바로 이 습관이라는 것이 정말 큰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 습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습관 있으세요? 어, 내가 이것만은 꼭 한다 하는 어느 것도 상관은 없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는 밥 먹기 전에 물은 절대 안 마셔요. 그리고 취침을 하기 한 1시간 정도 전부터는 무조건 무드등만 켜요. 또는 흰색의 양말을 신는 날에는 신는 운동화가 따로 있습니다. <laughs> 뭐 이런 것들. 오랜 기간에 걸쳐서 이루어지는 특정한 행동이라면 정말 무심코 나도 의식하지 못하고 하게 되는 패턴이 된 것 같아요. 문제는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치게 될 때라는 거죠. 오랜 시간 뭔가를 한다라는 게 꾸준한 행동으로서 관성을 만드는 거라고 생각해요. 물리 시간에 뉴턴의 제일 법칙이라고 해서 관성의 법칙이 있다는 거 기억하시나요? <laughs> 뭐 저도 이것밖에 모르는데 이 관성의 법칙이란 어떤 물건이 정지해 있을 때 외부에서 힘을 가하기 전까지는 계속 가만히 있죠. 당연하죠. 움직이던 물체도 가만히 두면 움직여요. 다시 말해서 어떤 에너지가 직접적인 영향을 주지 않는다면 늘 하던 대로 유지하고 있는 게 에너지가 들지 않는다는 거예요. 사람도 똑같죠. 밥을 먹고 항상 커피 한 잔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사람은 늘 합니다. 근데 또 밥 먹고 뭐 산책이라도 삼십 분 해야 돼 하는 사람은 안 시켜도 늘 합니다. 건강적으로 어떤 리스크가 생겨서 아메리카노가 예를 들어 건강에 좋지 않아서 지양해야 된다 이렇게 권고사항이 생기면 변화시켜야 된다라는 이런 외부의 힘이 오기 전까지는 계속 그렇게 지낼 거예요. 예전에 회사에서 어떤 동료가 의자에 앉을 때 자기도 모르게 의자 위에서 양반다리를 계속 하는 거예요. 근데 나도 모르게 그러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업무를 하다가 누가 이제 상사가 보시면 어? 하고 이제 놀라는 거예요. 그리고 본인도 놀라는 거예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특별히 뭐 얘기를 안 하면 그 사람은 계속 하겠지만 계속 뭔가 지적을 받으면서 직접적인 어떤 영향을 받게 되면 그때서부터는 본인이 이제 의식을 해야 된다라는 에너지를 쓰게 된다라는 거죠. 좋은 습관이던 나쁜 습관이던 자연스럽게 작용된다라는 건 엄청난 효과를 가지고 온다라는 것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사실 사람은 타고나기를 나태한 건지도 모르겠어요. 보통 자신을 담금질하면서 계속 발전을 시키고 막 가만히 두지를 못하는 경우는 없는 것 같아요. 노력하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 가장 본능에 충실한 삶을 살 거잖아요. 뭐 배고프면 먹고 졸리면 자고 이런 게 아니라 뭔가를 생산해내고 뭐가 더 옳은 건지를 판단하고 뭔가를 위해서 내가 결심을 하고 이런 것들은 고차원적으로 더 이상을 해내는 거잖아요. 관성적인 것과는 다른 에너지를 써야만 가능한 거라는 거죠. 다시 말하면 힘든 거예요. 누구나 힘들 거예요. 근데 처음에 시작은 정말 너무너무 힘들지만 조금씩이나마 꾸준하게 계속 하다 보면 가장 처음에 경험했을 때 느꼈던 그 힘든 것보다는 비교적 수월해져요. 때로는 쉽다고도 느껴져요. 그리고 그 움직임이 점점점 관성이 되다 보니까 생각을 하기 전에 몸이 이미 움직이고 있더라고요.
그러면 예전에 그 힘들여서 했던 때보다는 훨씬 더 효율적으로 해 나가게 되는 거죠. 힘도 들이지 않고 생각도 많이 하지 않고도 뭔가를 하고 있다는 거. 다시 말하면 인생에서 중요한 걸 선택하고 그걸 얼마나 덜 힘들게 지속하느냐가 정말 중요한 관건이더라고요. 아무 생각 없이 이왕이면 큰 힘 들이지 않고 계속하게 만드는 것이 습관이었습니다. 사실 직장을 다닐 때는 제가 주도적으로 만들 수 있는 습관에 대해서 생각을 안 해본 것 같아요. 음, 아침에 일어나서 직장에 가기 위해 준비를 하는 게 저는 아침에 쓰는 시간의 전부였거든요. 그리고 출근을 해서 일과 관련된 루틴은 좀 있었죠. 뭐 시작을 하기 전에 저는 책상을 일단 깨끗이 닦았어요. 그리고 탕비실에 가서 아침에 티백차 하나를 우려옵니다. 그때 만나는 분들하고 또 인사도 하고 스몰 토크도 하고 자리에 돌아와서 엑셀 켜요. 그러면 저의 업무 일지가 이렇게 나와요. 제가 거기에다가 썼거든요. 누가 시켜서 한 건 아니고 그냥 제가 했어요. 맡아서 하는 프로젝트도 좀 여러 가지 있었고 굵직굵직한 업무들 또는 자잘해서 자꾸 이제 놓칠 수 있는 루틴한 업무들 이런 것들을 다 이제 챙긴다고 체크도 하고 뭐 진척도도 보고 하면서 업무 일지를 썼던 거예요. 근데 그게 되게 좋더라고요. 항상 저는 매일 일을 시작하기 전에 지금 뭘 해야 하는가 막 이런 것들을 list up을 하면서 시작을 했어요. 그게 제가 가진 그 당시의 루틴이었죠. 얼마나 체계적이고 효율적인 일개미입니까? 열심히 그렇게 루틴에 제가 맞춰서 일을 하고 퇴근을 하고 이제 저만의 시간이 생긴 건데 그냥 너무 힘들었으니까 뭐 어디 약속이 있으면 약속을 가는데 그러지 않으면 집에 편한 데 어디서 널브러져 있는 거예요. <laughs> 유튜브 보고 에스엔에스 하고 그러다 어느새 시간이 막 훌쩍 지나가서 겨우 이제 씻고 내일 또 위에서 자고 다음 날이 되면 출근 준비를 해야 되고 그러니까 저라는 사람에 대해서 할 수 있는 어떤 주도적인 행동이 없는 거예요. 지금 난가 하시는 분들 혹시 계시나요? 진짜 그때를 다시 생각해보면 너무 여유가 없었던 것 같아요. 제가 보는 시야가 회사에만 집중이 되어 있었던 거예요. 보내는 시간이 워낙 회사에서 많았으니까 회사와 관련된 일, 회사 사람들, 회사에서 하는 제 업무의 역량 이런 것만 당연히 눈에 띄고 신경이 쓰이는 거예요. 근데 결국엔 그게 다가 아니잖아요. 나는 더 이상 직장인을 하지 않겠다라는 확고한 목표를 통해서는 더 이상 그동안의 것들을 유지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물론 거기서 배우는 것들은 있고 그런 역량들을 통해서 제가 새롭게 또 만들어갈 수도 있는 게 있겠지만 당장 쓸모있는 루틴은 아닌 거죠.
그래서 어쨌든 변화를 시켜야 되는 거고, 또 직장인의 때를 벗기려면 과감하게 제가 내려놓을 수도 있어야 되는 거니까 표지인이라는 사람, 그리고 내가 사는 일상, 삶에 대해서 집중하고 습관을 만들어야겠다라는 건 다른 문제더라고요. 그래서 작년에는 정말 이것저것들을 맛보기로 찍어 먹어보면서 <laughs> 경험하면서 나름대로 저만의 습관을 만들기 위해 되게 많이 노력했던 것 같아요. 실패한 게 더 많아요. 미라클 모닝을 작년에 정초부터 시작을 했다 보니까 아침에 할 게 필요했어요. 그래서 되게 많은 것들을 시도했고, 그때부터 독서하는 게 시작이 됐고, 좋았던 구절 같은 게 보이면 필사를 하기도 했어요. 그리고, 어, 아침에 쓰는 일기, 일어나자마자 따뜻한 차 마시기, 뭐 명상해보기, 가끔은 영어로 스피킹하는 거, 그리고 뭐 확언하는 거, 좋은 말로 아침을 여는 확언하는 거, 또 뭐 런닝하는 거 등등 정말 아침 시간을 되게 잘 보내보기 위해서 이것저것 시도들을 많이 했는데, 그 중에서 지금까지 남은 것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저는 이불을 개고 유산균을 먹고 스트레칭을 하면서 아침 일기를 쓰고 책을 읽는 요 루틴, 요 순서대로의 루틴이 정착이 됐어요. 그동안 했던 여러 가지 중에서 가장 부담이 적고, 아, 정말 좋구나 하는 생각이 드는 것들만 남겨오면서 계속 유지를 해 나가 보니까 요 순서로 유지가 되는 거죠. 이 년 전에 한참 회사 다닐 때 저는 전혀 이런 것들을 고려하지 않는 삶을 살았어요. 생각도 안 해봤어요. 솔직히 저는 영양제 같은 거를 작년부터 챙겨 먹기 시작했고, 스트레칭? 아우, 귀찮아서 하기가 싫고, 아침에 일기 쓰는 거? 책을 읽는 거? 시간 없어서 그거 어떻게 해요. 그래서 한편으로는 지금의 삶이 되게 좀 신기하죠. 근데 이게 가능했던 방법이 뭐였냐 하면, 저는 어쨌든 그걸 바꾸고자 하는 의지도 중요하지만 시스템의 힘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개인의 의지, 노력으로는 사실 그걸 꾸준한 자기의 일상 습관으로 만드는 게 정말 어려워요. 정말 정말 쉽지 않아요. 며칠은 할 수 있죠. 의지가 불타오르는데 그 못하겠어요. 근데 작심삼일이라고 정말 삼 일 간신히 그렇게 해내가는 게 너무너무 쉽지 않은 거예요. 그 몸이 먼저 움직이고 있는 관성이 되기까지는 정말 어려운데, 지난번에 운동과 관련된 이야기를 하면서 런닝머신 위에 탄 저의 심리를 설명했을 때와 이게 되게 비슷하게 표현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너무 하기가 싫은데 저는 일단 런닝머신 위에 저를 올려놓고 점점 점점 이제 속도를 올리면서 걷다 보면 한 이 킬로미터까지만 해도 너무 하기가 싫어요. 아, 나 너무 하기 싫다. 그냥 조금만 하다가 내려가야지 하다가 한 이 킬로미터가 넘어가기 시작하면서 런닝머신이 돌아가는 속도에 맞춰서 제 움직임이 적응을 했고 슬슬 의욕도 알아서 생기더니 어느 순간에는 막 뛰기 시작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똑같은 것 같아요. 일단은 내 몸이 어려워도 그 돌아가는 시스템을 내가 활용하면서 그 습관을 적응시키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그 패턴에 적응되기까지의 사람마다 시간은 다 다르겠지만 적어도 제가 볼 때 삼 개월 정도까지만 잘 해내보면 그 다음부터는 안 하는 게 좀 이상한데 찝찝한데 싶어지는 때가 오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페이스를 찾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저는 습관화하는데 의지만으로는 절대 불가능한 것 같다. 어느 순간에는 그 의지를 유지하는 것도 힘이 든다. 그래서 의지를 관리시킬 수 있는 바로 시스템을 활용하는 게 정말 똑똑하게 활용하는 방법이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그 시스템의 도움을 얻었던 게 두 가지였는데요. 첫 번째는 바로 챌린지예요. 많은 사람들이 같이 하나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방식으로 챌린지 참 많이 하죠. 근데 그 챌린지를 독려하는 어플이 있어요. 챌린저스라고 들어보셨나요? 이게 되게 좀 많이 알려진 챌린지 플랫폼 같은 건데요. 거기 보시면 정말 다양한 챌린지들이 있어요. 생활 습관과 관련된 거, 뭐 운동과 관련된 거, 그리고 없으면 자기가 만들어서 챌린지를 꾸려가도 됩니다. 스스로에게 약간의 강제성을 좀 부여할 수 있게끔 돈을 내고 챌린지를 할 수 있게 합니다. 근데 거기서 얼마를 내세요라고 막 비싸게 걸고 하는 건 아니고요. 자기가 원하는 만큼 돈을 낼 수가 있어요. 지금은 모르겠는데 제가 한참 했을 당시에는 만 원부터 걸 수가 있었거든요. 큰 동기부여를 하겠다 하면 뭐 그만큼 돈을 많이 걸겠죠. 그래서 최소가 만 원이어서 저는 보통 만 원 정도로 많이 걸었었는데 그 챌린지를 하는 기간까지 잘해서 백 퍼센트 달성을 했다 하면 내가 낸 만 원을 다시 당연히 회수를 받고 플러스로 리워드를 받습니다. 참여를 같이 한 사람들의 평균 달성률에 따라서 내가 그보다 조금 더 달성한 그 비율이 높다 하면 상금을 받을 수 있어요. 근데 막 엄청 높지는 않아요. 내가 낸 만큼에 따라서 부여를 받기 때문에 뭐 가장 최소 금액인 만 원 낸 걸로는 리워드가 높지 않죠. 근데 처음부터 막 십만 원을 내고 챌린지를 했었다 하면 리워드가 그만큼 세겠죠. 그런 식으로 약간은 게임을 참여하는 것처럼 또 사람들의 승부욕과 동기부여를 막 자극시키는 그런 챌린지에서도 시스템을 만들었던, 저는 그 챌린저스에 되게 많은 도움을 받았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챌린저스 어플을 통해서 처음 시작했던 습관화 중에 하나가 이불 개기였어요. 지금 한 거의 삼 년이 지났는데 아직도 그때 덕분에 이불 개는 것이 저의 정말 빠지지 않는 습관 중에 하나거든요. 그거 아시죠? 세상을 바꾸려면 이불 개기부터 해라 라는 명언이 있어요. 저는 세상을 바꿔보려고 시작했습니다. 정말 그만큼 되게 사소한 것부터 스스로가 지킬 줄 알고 자신의 일상을 정돈하는 것에서부터 가장 기본이 된다라는 의미로 저는 받아들여서 하기 시작했는데 영향력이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해요. 그리고 그 챌린저스를 통해서 한 게 되게 많아요. 뭐 책도 삼십 분 이상 보기 해서 시작 시간 체크하고 끝난 시간 체크하는 챌린지도 참여했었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컵 마시기 뭐 이런 것도 했었고, 그때가 막 코로나 한참 심할 때여서 마스크 잘 쓰고 버리기 뭐 이런 챌린지도 했었고, 아침 여덟 시에 무조건 세수하기 뭐 이런 챌린지도 <laughs> 했었고, 되게 다양한 거 많거든요. 그래서 한번 시도해 보셔도 되게 재미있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너무 거기 있는 것만 해도 다양해서 관심 있는 것들 소소하게 재미있게 시작을 해보셔도 되게 좋은 동기부여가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커뮤니티의 힘인 것 같아요. 이 챌린지라는 것도 많은 도움을 얻을 수도 있겠지만 온라인으로 하는 거다 보니까, 특히 혼자 참여하고 혼자 해내는 거다 보니까 그 자체를 본인이 포기도 금방 쉽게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커뮤니티의 힘으로 다 같이라는 것을 인식하게 되면 이 목표를 많은 사람들과 함께 한다라는 인식이 생기면 서로가 함께 으쌰으쌰 해주는 동기부여가 돼요. 그 저는 오일사 챌린지라고 해서 그 정초부터 했던 새벽 기상 다섯 시에 십사 일 동안 하는 챌린지를 삼 개월 동안 참여를 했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잠이 많고 또 늦게 자는 타입이라 또 늦게 일어나요. 근데 그 패턴을 그냥 바꾸기에는 너무나 이 챌린지가 처음엔 걱정스러웠어요. 뭐 습관화, 루틴 이런 거에는 관심이 있는데 해본 적은 없으니까 이거 좋아 하면 일단 해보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참여를 했었던 새벽 기상 챌린지였는데 너무 좋았어요. 근데 너무 힘든 거예요. 첫 달에는 정말 제가 생각해도 비정상적인 이 에너지로서 제가 막 그걸 해냈던 건데 이유가 뭐였을까를 다시 생각해봐도 다 같이 할 수 있었던 데 큰 이유가 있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온라인으로 함께하는 챌린지였지만 무려 일만 명 정도의 정말 많은 분들이 서로 그 챌린지를 인스타그램에 인증하면 좋아요도 눌러주고 팔로우도 하고 댓글로 막 누군지도 모르지만 파이팅 파이팅 하고 되게 별것 아닌 것 같아도 되게 별게 되는 힘이에요. 그 힘을 사람마다 받아들이는 건 다 천차만별이겠지만 저의 경우에는 아, 내가 누군가로부터 이렇게 댓글도 받고 좋아요도 얻고 함으로써 이 사람들과 함께 한다라는 그 인식, 이 사람도 나를 그렇게 인식하고 계속해서 연결이 되고 나 또한 이렇게 열심히 하루를 사람들과 함께 한 커뮤니티에 속한다라는 생각이 들다 보니까 그게 더 저를 움직이게 하더라고요. 온라인으로도 이런 동기부여가 가능하다 보니까 와, 이거는 개인의 노력으로 그냥 챌린지에 참여하고 열심히 해내고 하는 그 의지의 영역 외에 의지조차 힘들 때 그럼에도 해낼 수 있다라고 하는 그 오묘하고 <laughs> 불가사의한 그 힘이 사람들과 함께 으쌰으쌰 할 때 가능하다라는 것을 정말 체험했습니다. 그래서 진짜 좋은 커뮤니티에 속한다는 거는 엄청난 든든한 힘이 생긴다라는 걸 많이 느꼈었습니다. 사실 그 당시에 그렇게 경험을 했던 것들이 제가 애초에 막 큰 그림을 그려서 계획한 것도 아니었고 이러한 결과에 도달할 거라고 생각도 못했었어요. 근데 그런 작지만 또 현명했던 저의 선택들이 너무 감사하다 느껴집니다. 꾸준함을 배웠었던 계기들이었거든요. 우리의 선택, 행동, 습관, 이게 강력한 외부의 힘에 의해 영향을 받는다라는 것을 깨우쳤던 것 같고, 그러한 영향력은 삶을 굉장히 미묘하게 통제하고 변화시킨다라는 걸 잘 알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작고 사소한 성공들을 통해서 성취감을 느낄 수 있다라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어떤 뭔가를 크게 해내야, 크게 겪어야만 얻을 수 있는 감정이 아니라 일상에서 굉장히 소소하게 해냈었던 나의 노력들이 나 자체를 바꾸기도 하고 또 그런 데서 오는 기쁨을 일상의 큰 행복으로 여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또 하게 되고 또 하고 싶고 내가 자발적으로 습관을 만들기 위해서 하는 노력이 아니더라도 제가 했던 경험처럼 어떤 시스템에 속함으로 인해서 새로운 습관을 내 삶에 들이는 것도 되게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뭐 혼자 할 수 있는 의지가 충분하다라고 여기신다면 뭐 더할 나위는 없겠지만 저 또한 그런 생각을 했던 입장에서 제가 배웠던 건 뭐였냐면 의지는 한정된 자원이라는 거였어요. 베스트셀러로 유명한 원싱이라는 책에서 제가 알게 됐는데 의지는 무한 공급되는 것처럼 사용하다가 가장 필요한 순간에 사용하지 못하게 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의지가 늘 내가 하면 할 수 있지 라고 생각해서 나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의지도 관리가 필요한데 그 의지를 관리하기 위해선 보다 똑똑하게 이렇게 시스템을 활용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나 혼자 애쓰는 힘보다 다 같이 함께하는 커뮤니티의 힘을 활용하면 훨씬 더 효율적으로 내 삶과 일상을 향하고 싶은 방향으로 이끌어갈 수 있다라는 걸 배웠던 것 같습니다. 너무 열심히 사는 거 아닌가요? <laughs> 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저는 늘 말씀을 드리지만 쉴 땐 쉬어야 됩니다. 그냥 냅다 쉬셔야 돼요. 그냥 다 브레이크 걸고 쉬어야 됩니다. 근데 충분히 쉬고 나면 이런 생각이 들어요. 나의 잠재력을, 나의 가치를 타인을 위해서 내놓고 또 그로 인한 보람을 느끼는 것도 이 삶에서 중요한 의미라는 걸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이런 의미를 깨닫게 될 정도가 되면 충분히 쉰 거예요. 처음부터 내가 대단한 뭔가를 하기 위해서 막 거창하게 계획하고 막 시작하고 하지 말고 한동안 쉬었다고 내가 아, 잘할 수 있을까? 막 걱정이 들고 불안해서 움츠리지도 말고 서서히 나의 일상을 건강하게 만들 수 있는 습관을 만들기 시작하는 데서부터 내가 원하는 것들을 해나갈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그러고 있어요. <laughs> 저도 아직도 많이 배워야 되고 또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경험하는 것들을 통해서 그래도 어제와는 다른 오늘을 가끔은 경험하고 그렇게 천천히 나아가고 있는데 그런 요즘을 이렇게 여러분과 또 공감하고 공유하는 것 같습니다. 스스로를 위한 시간을 가지고 계시나요? 혹여라도 부족하다면 아주 작은 순간이라도 내가 원하는 것을 해내볼 수 있는 사소한 시간들을 꾸준하게 마련해 보세요. 저도 이렇게 기록을 하는 것들을 꾸준히 해나갈 수 있었던 데에는 저 혼자만의 의지만으로 가능했던 건 아니라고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들어주시는 여러분의 댓글들, 그런 것들이 저를 계속해서 바꾸어주는 원동력이 되었거든요. 이것도 하나의 커뮤니티의 힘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여러분 또한 혼자가 힘들다면 오늘의 쉼표와도 함께 할 수 있고요. 여러분들도 언제든지 뭐 댓글을 통해서 남겨주시면 함께 소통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실패해도 꾸준히 나아갈 수 있도록 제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제가 처음에 약속드렸던 <laughs> 시즌 원이 다음 주로 또 마지막을 앞두고 있습니다. 어, 처음으로 이렇게 컨텐츠를 만들어 가면서 초보 크리에이터로서는 참 여러 가지 사건 사고들도 <laughs> 경험을 하면서 쉽지 않다. 아, 내가 아직은 능숙하지 못하구나. 뭐 이런 생각들을 참 많이 했었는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여러분의 응원과 또 참여 덕분에 많은 힘들을 얻으면서 어느덧 아득하게만 느껴졌던 십오 회차라는 사 개월의 여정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이제 곧 백 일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주가 시즌 원의 마지막 회차인데요. 마지막인 만큼 제가 좀 더 특별하게 기록을 또 해보고 싶기도 해요. 저의 일상 안에 또 오늘의 쉼표가 굉장히 의미 있게 함께하고 있었고 그 과정에서 저 또한 느낀 것들이 많았는데 다음 주에는 그런 이야기들을 해볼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오늘의 쉼표는 저 혼자만의 기록이 아니라 여러분이 더해주시는 굉장히 소중한 참여들이 함께 했기 때문에 더 좋은 컨텐츠가 나왔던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함께 지금까지 달려주신 여러분들이 계시다면 들으시면서 어떤 마음이셨고 여러분들의 소감도 함께 나눠보고 싶습니다. 특별히 들으면서 재밌었거나 또 공감이 많이 됐다 하는 에피소드가 있으셨다면 함께 남겨주세요. 플로 오늘의 쉼표 댓글창이나 오늘의 쉼표 인스타그램 디엠을 통해 남겨주시면 다음 주 에피소드에 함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참여 없으시면 그냥 저 혼자 소감 남기고 쓸쓸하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무튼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달려올 수 있어서 참 감사드리고 마지막에 여러분의 따뜻한 이야기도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소개되시는 분들께는 소정의, 아주 소정의 <laughs> 마음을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곡은요, 여러분들이 스스로를 위한 시간을 일상에 채워 넣으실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아서 선곡해봤습니다. 박효신의 The Castle of Zolta인데요. 마지막까지 함께 들어주시고 저는 다음 주에 마지막 이야기로 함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잠시 쉬어가는 시간 오늘의 쉼표와 함께 해주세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